안녕하세요. 미니멀 포레스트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하루는 어떤 색이었나요? 혹시 너무 많은 정보와 소음, 그리고 더 많이 가져야 한다는 강박 속에서 정작 소중한 나 자신을 잃어버린 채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돌아오진 않으셨나요? 차가운 도심의 공기, 끊임없이 울려대는 스마트폰의 알림, 그리고 타인의 화려한 일상과 나의 평범함을 비교하며 느꼈던 미묘한 박탈감. 이런 것들이 켜켜이 쌓여 우리 마음의 채도를 흐리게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보게 되는 밤입니다. 우리는 흔히 인생을 채워 넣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높은 연봉, 더 넓은 집, 더 화려한 이력들, 그리고 남들에게 보여주기 좋은 수많은 장식품. 우리는 비어있는 공간을 보면 불안함을 느끼고 그곳을 무엇으로든 채워야만 비로소 전진하고 있다고 믿곤 하죠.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삶이 가장 아름답고 풍요로울 때는 무언가를 더했을 때가 아니라 불필요한 것들을 걷어내고 남은 본질적인 여백을 발견할 때입니다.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물리적인 미니멀리즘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시작일 뿐이죠. 진정한 미니멀리즘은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켜켜이 쌓인 오래된 먼지를 털어내고 내 삶의 가장 투명한 중심을 찾는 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마음의 소란함을 잠재우고 그 고요함 속에서 피어나는 진짜 성공의 의미를 함께 찾아보려 합니다. 이제 저와 함께 마음의 숲으로 깊이 들어가 보시겠습니까? 유명한 화가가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새하얀 도화지 한가운데 작은 점 하나를 찍었습니다. 전시장을 찾은 사람들은 그 점에 집중하죠. 이 점은 무엇을 의미할까? 왜 하필 저 위치일까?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짜 그 점을 돋보이게 만들고 존재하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점을 제외한 나머지 넓고 깊은 여백입니다. 그 여백이 없다면 점은 그저 얼룩에 불과할 것입니다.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많은 이들이 도화지 전체를 빽빽하게 색칠하려 애씁니다. 이것저것 다 잘하고 싶고 남들 하는 건 다 해야 할 것 같아서 도화지를 빈틈없이 채우죠. 영어도 잘해야 하고 투자도 잘해야 하고 좋은 부모여야 하고 유능한 직장인이어야 해. 이런 당위성들로 가득 찬 도화지는 결국 무엇이 주제인지 알 수 없는 혼란스러운 낙서가 되고 맙니다.
에너지는 분산되고 정작 내가 가장 공을 들여야 할 내 삶의 점은 형체를 잃어버립니다. 진정한 탁월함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가 아니라 무엇을 과감히 버리는 것인가에서 나옵니다. 조각가 미켈란젤로는 다비드상을 어떻게 만들었느냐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대리석에서 다비드가 아닌 부분을 모두 깎아냈을 뿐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는 이미 빛나는 본질이 존재합니다. 다만 그 위를 덮고 있는 불필요한 욕망과 사회적 기대라는 군더더기를 깎아내지 못했을 뿐이죠. 잠재의식의 원리도 이와 일맥상통합니다. 나는 성공해야 해. 나는 반드시 돈을 많이 벌어야 해 라는 강박적인 외침은 오히려 뇌에 스트레스를 주고 결핍의 신호를 보냅니다. 나는 지금 부족하기 때문에 채워야 한다는 부정적인 잠재의식을 강화하는 꼴이죠. 그 대신 내 마음의 도화지에서 질투, 불안, 비교라는 탁한 색깔들을 지워보세요. 타인의 속도에 맞추느라 가빠졌던 숨을 고르고 깨끗하게 비워진 여백 위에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단 하나의 가치, 내 영혼을 떨리게 하는 단 하나의 목적만 남겨두는 것입니다. 그 명료함이 여러분을 가장 빠르고 정확한 길로 안내할 것입니다. 비움은 포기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에 집중하기 위한 가장 적극적인 선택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숲속 깊은 곳 태고의 정적을 간직한 거울처럼 맑은 호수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바람이 세차게 불어 수면이 일렁일 때는 호수 바닥에 무엇이 있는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일렁이는 물결과 부서지는 햇살 조각들만 보일 뿐이죠. 하지만 바람이 잦아들고 수면이 거울처럼 고요해지면 비로소 깊은 바닥에 담겨있던 보석들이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호수 아래에 어떤 물고기가 사는지, 어떤 수초가 자라는지 비로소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도 이 호수와 같습니다. 매일같이 쏟아지는 자극적인 뉴스, 타인의 소셜미디어 속 화려한 단편들, 끊임없는 잡념과 걱정들은 우리 마음이라는 호수에 계속해서 크고 작은 돌을 던집니다. 파동이 멈추지 않으니 내가 진짜 무엇을 원하는지, 내 안에 어떤 거대한 잠재력이 숨어 있는지 보이지 않는 것이 당연합니다. 우리는 흔히 답을 모르겠다고 말하지만 사실 답이 없는 것이 아니라 호수가 탁해서 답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한 사람들은 남들보다 더 빨리 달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남들이 소란스럽게 이리저리 뛰어다닐 때 자기 안의 호수를 고요하게 유지하는 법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외부의 평가나 환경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수면은 잠시 흔들릴지언정 그 깊은 속은 언제나 평온을 유지하죠. 그 고요함 속에서 나오는 통찰력은 엄청난 힘을 가집니다. 하루에 단 10분만이라도 모든 연결을 끊고 침묵 속에 머물러 보세요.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TV를 끄고 오직 자신의 호흡 소리에만 귀를 기울이는 시간. 그 고요함은 단순히 멈춰있는 시간이 아니라 폭풍 전야의 정적처럼 가장 강력한 에너지를 응축하는 시간입니다. 호수가 맑아져야 바닥의 보석을 건져 올릴 수 있듯이 내면이 고요해질 때 비로소 우리는 타인의 욕망이 투영된 삶이 아닌 나만의 진실된 욕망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때 발휘되는 집중력은 세상 그 어떤 도구보다 날카롭고 단단하여 여러분이 마주한 문제의 핵심을 단번에 꿰뚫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세상을 떠나는 순간까지 끊임없이 숨을 쉽니다. 너무나 당연해서 잊고 살지만 호흡에는 삶의 거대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숨을 들이마시기만 하고 내뱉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신선한 공기라도 내뱉지 않고 움켜쥐고만 있다면 우리는 얼마 못 가 숨이 막혀 쓰러질 것입니다. 삶의 풍요와 성공도 이 호흡의 원리와 정확히 닮아 있습니다. 들숨은 무언가를 배우고 노력하고 지식을 습득하고 부를 쌓아 올리는 열정의 시간입니다. 우리 사회는 이 들숨의 가치를 지나치게 강조합니다. 더 많이 배워라, 더 많이 가져라, 끊임없이 채워라. 하지만 날숨이 없는 인생은 금세 독소가 쌓이고 딱딱하게 경직됩니다. 날숨은 내가 가진 것을 세상으로 흘려보내고 결과에 대한 과도한 집착을 내려놓으며 타인에게 기여하고 나를 비워내는 시간입니다. 성공의 문턱에서 좌절하는 많은 분이 바로 이 날숨의 단계에서 발목을 잡힙니다. 내가 이렇게 고생해서 얻은 건데 어떻게 손해를 봐? 결과가 반드시 내가 원하는 대로 나와야만 해라는 집착이 숨을 막히게 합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내가 얻은 성취를 어떻게 기꺼이 나눌 것인가를 고민하고 내가 최선을 다한 뒤의 결과를 얼마나 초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느냐가 그 사람의 그릇 크기를 결정합니다. 이 날숨의 미학을 아는 사람만이 비로소 삶의 리듬을 타게 됩니다. 부라는 것도 결국 흐름입니다. 돈의 어원이 흐름에서 왔듯이 고여있는 물은 썩지만 끊임없이 흐르는 강물은 주변의 생명을 키워내고 자신도 깨끗함을 유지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재능, 지식, 그리고 에너지를 세상이라는 거대한 강물에 기꺼이 흘려보내 보세요. 내보낸 만큼, 아니 그보다 더 맑고 깨끗한 새로운 에너지가 여러분의 삶으로 다시 채워질 것입니다. 움켜쥐려 할수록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모래알처럼 집착을 버릴 때 오히려 더 큰 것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이 신비로운 우주의 리듬을 믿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숨의 뜨거운 열정과 날숨의 시원한 초연함이 조화를 이룰 때 여러분의 삶은 가장 건강한 맥박으로 뛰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비움을 통한 채움의 역설, 고요함 속에서 발견하는 통찰, 그리고 들숨과 날숨처럼 조화로운 삶의 리듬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눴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성공이라는 것을 저 멀리 도달해야 할 거창한 목적지로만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짜 성공은 멀리 있는 무지개가 아닙니다. 오늘 아침 정갈하게 차려낸 찻잔 속의 향기 속에, 창가로 부드럽게 들어오는 따뜻한 햇살 속에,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이미 충분하다는 평온한 확신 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잠재의식에 새겨진 무거운 짐들, 과거의 후회, 미래의 불안, 타인의 시선을 이제는 하나씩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99%의 불필요한 집착을 기꺼이 버리고 남은 1%의 순수한 진심과 본질이 여러분을 가장 빛나고 가치 있는 곳으로 데려다 줄 테니까요. 비워진 자리에는 반드시 더 좋은 것이 채워지기 마련입니다. 그것은 우주의 법칙이자 생명의 원리입니다. 오늘 밤은 잠들기 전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 짧은 정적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머릿속을 떠다니는 생각의 파편들을 그저 강물에 띄워 보낸다고 상상해보세요. 내 안에 깊은 숲을 홀로 산책하듯 어떤 판단도 하지 말고 그저 가만히 머물러 보세요. 그 깊은 고요함의 끝에서 타인이 정의한 성공이 아닌 여러분만의 진정한 풍요가 조용히 싹을 틔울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숲처럼 평온하고 나무처럼 깊어지며 흐르는 물처럼 자유롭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미니멀 포레스트가 전해드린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의 여백을 찾는데 작은 이정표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복잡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비워주는 여러분만의 작은 습관이나 오늘 내려놓기로 결심한 한 가지를 댓글로 자유롭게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또 다른 숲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미니멀 포레스트였습니다. 편안하고 고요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